안녕하세요. 도시공학 박사 행권입니다. 지난 시간 갈고원이가 부산철도 차량기지가 어떻게 부산 한가운데 알박기를 성공하게 되었는지 과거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이 행권이는 박사급 연구원답게 해외 유학 경험을 잘 살려서 부산 철도 차량기지 땅을 어떻게 멋지게 개발할 수 있을지 그 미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들어가기에 앞서 범천 가야철도 차량기지가 어떻게 어떤 상태로 있는지 잠시 살펴보고 갈게요. 우선 범천 철도 차량기지는요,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범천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약 24만 제곱미터로 축구장 약 30개 정도로 엄청나게 큰 시설입니다. 이 거대한 시설이 부산의 중심 서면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특히 문제가 되는데요. 자자, 지도를 보면요, 이 차량기지에서 부산 서면 롯데백화점까지 걸어서 10분 거리입니다. 여러분, 서면이 어떤 곳입니까? 서울 명동에 해당하는 최고 중심 상업지잖아요. 가장 인구가 밀집한 그 땅 바로 옆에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거대한 철도기지가 자리 잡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 개 더 있어요. 범천 철도 차량기지에서 또 북쪽으로 한 10분 정도만 걸어가면 이번엔 약 40만 제곱미터 축구장 50개 규모의 가야 철도 차량기지가 나옵니다. 지하철 2호선 부암역, 가야역, 동의대역 이렇게 3개 역에 걸쳐 동서로 길게 뻗어 있고요. 동서고가로가 옆에 붙어 있어서 동서고가로를 따라 김해공항에서 서면 쪽으로 운전하시는 분들은 아마 자주 내려다볼 기회가 있으셨을 겁니다. 다니시면서 부산 한복판에 저 넓은 땅을 저렇게 둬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 한 번쯤 하시지 않으셨나요? 또 나만 했나? 여기서 또 드는 궁금증이 하나 있는데요. 범천 철도 차량기지 하나로도 골칫거리인데 그 바로 옆에 가야 차량기지까지 왜 굳이 또 만들었을까요? 이게 찾아보니까 두 기지의 역할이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범천 차량기지는 1904년부터 일반 객차, 화물 차량 등을 정비해온 오래된 시설이고요. 가야 철도 차량기지는 KTX 등 고속철도를 정비할 수 있는 첨단 시설이라고 하네요. 그냥 한 군데서 다 하면 안 되나 싶겠지만 고속철도와 일반 철도는 정비 주기, 안전 기준 등이 달라서 전문 기지를 별도로 운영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골칫거리인 부산철도 기지창의 이전 과정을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990년대 초반 롯데백화점이 오픈하고 지하철 1호선, 2호선 환승역도 개통되면서 서면은 명실상부 부산 최대의 상업지로 부상하게 됩니다. 서면이 작을 때는 뭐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후 커지면서 땅이 모자르다, 저대로 두면 안 된다, 뭐 이런 여론이 거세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1990년대가 지나가고 2000년대 들어와서 지역 주민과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부산 도심철도시설 이전 추진위원회가 조직되고요.
이전 추진 운동을 벌이며 2007년에서 2009년까지 100만 명이 넘는 시민에게 서명을 이끌어내면서 급기야 부산시와 정치계의 이목을 끌게 됩니다. 아, 정말 언제나 어려울 때 나라를 구하는 건 다름 아닌 우리 국민이었네요. 그렇게 시민들의 강력한 의지를 직시한 부산시는 땅 주인인 코레일, 관할구청인 부산진구와 함께 철도기지 이전을 위한 실무 절차에 돌입합니다. 그리고 2010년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제출하면서 사업이 급물살을 타는 듯 했어요. 그런데 예비 타당성 조사를 맡은 KDI가 돌연 경제성이 부족하다면서 사업 보류 판정을 내리고 맙니다. 아니, 이상하지 않아요? 이 서면 바로 옆에 있는 이런 금사라기 땅을 재개발하겠다는데 아니, 뭐가, 왜, 도대체 어떻게 경제성이 부족할 수가 있죠? 근데 당시엔 상황이 좀 달랐다고 합니다. 우선 2010년 당시엔 범천 철도기지창 부지의 공시지가가 평당 500만 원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면 부지 전체의 가치가 약 3천억 원 수준으로 평가돼서 당시 이전 비용인 5천억 원에는 많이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사업이 그렇게 몇 년간 표류하다가 2019년이 돼서 부산시가 다시 한번 정부에 예타를 신청합니다. 그런데 이번엔 비용 대비 편익이 1.48로 경제성이 충분하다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아니, 10년 만에 이렇게 결과가 뒤바뀌기 있기 없기? 아니, 참 이상한데요. 그 이유는요, 바로 땅값 변동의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우선 이전 비용이 6,500억으로 5천억이었던 2010년 대비 30% 정도 올랐는데 범천 기지창 땅값은 평당 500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400%가 올라버렸거든요. 아니 잠깐만, 이거 내가 제대로 본 거 맞아? 우와, 어떻게 10년 동안 땅값이 4배가 뛴다는 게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여러분? 부동산 투기 아니야? 라고 하실 분들도 아마 많이 계시겠지만요. 이 당시 미국발 금융위기, 코로나 등으로 시중에 현금이 많이 풀려 부동산 붐이 일었던 것도 있었고요. 서면이 계속 팽창하면서 부산 도심지에 마지막으로 남은 금싸라기 땅 범천 철도 기지창의 지가가 재평가받는 것도 있었죠. 동시에 도심 단절 해소, 교통 개선, 주거 환경 개선, 도시 이미지 상승 등 2010년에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던 비계량적 가치들도 재평가를 받으면서 높은 점수로 예타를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2019년 예타를 통과했는데 왜 아직도 범천 기지창이 옮겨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걸까요? 아니, 또 뭐가 문제길래 바로 공사를 안 들어가고 방치를 하고 있을까? 요게 또 제가 궁금해서 연구를 좀 해봤습니다. 아, 나란 녀석 정말 연구할 때 굉장히 섹시하다니까. 예타는 말 그대로 사업을 진행해도 손해는 안 보겠네 정도의 의견이고, 이걸 통과했다고 그 다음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실제 공사에 들어가기 전 해결해야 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일단 부지 이전에 들어가는 비용은 땅 주인인 코레일이 부담하는 구조로 추진되는 중입니다. 코레일이 기지창 땅을 팔아서 이전 비용을 충당하는 방식이죠. 그럼 얼른 팔고 다른 데로 가면 되겠네 싶지만 그 땅의 용도와 계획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매입부터 할 사업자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 땅이 공원이 될지 상업지가 될지 주택 용지를 얼마나 확보할 수 있을지 모르는 상태에선 사업자가 어느 정도의 이익을 확보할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잖아요. 때문에 시와 정부가 그 땅을 어떤 용도로 개발하고 어떤 부분을 보존할지에 대한 안을 확정하고 나서야 사업자 모집 공고에 나서게 됩니다. 현재는 개발안이 확정되어 사업자 공모까지 마감된 상태고 올해 말경 구체적인 개발 계획이 공포될 예정입니다. 계획이 차질이 없다면 내년엔 부산 신항역 인근의 대체 차량기지 공사를 시작할 예정이고요. 이게 2028년쯤 완공되면 차량기지 이전이 시작함과 동시에 범천 철도 차량기지 개발도 착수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결국 2028년부터 범천동 부지에서 굴착기 소리를 듣게 될 예정이고요. 2030년쯤엔 개발을 마치는 걸 목표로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나오는 말로는 주거용지를 전체의 30% 이내로 하고 공공용지를 50% 이상으로 끌어올려서 판교 테크노밸리처럼 첨단 산업과 문화단지, 주거 및 상업시설이 어우러진 미래형 복합도시 형태로 만든다고 하는데요. 100년 동안 버려뒀던 땅이 부산형 혁신지구로 변신할 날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선진 도시들은 낡은 철도 시설을 어떻게 리모델링했는지 우수 사례도 한번 알아볼까요? 잘된 것들을 봐야 아이디어를 차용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제가 뉴욕에서 박사 밟을 때 눈여겨봤던 하이라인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뉴욕에서는 1943년 개통된 화물 전용 고가 철도가 있었는데요. 이게 도심을 가로질러 바다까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1980년대 트럭이 많이 생기면서 열차의 화물 운송 기능이 상실되면서 철로가 쓸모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후로 부산 철도 차량 기지처럼 죽은 땅이 되어 방치되었었죠. 주변은 우범지대로 변했고 낡은 집들만이 가득했죠. 그러다 2003년 뉴욕시와 시민단체가 힘을 모아 이 철도 라인을 재개발하기 시작합니다. 재밌는 건 철로를 뜯어내고 그 땅에다가 새로운 건물을 짓는 것이 일반적인 방식인데 반해 뉴욕은 철로를 뜯어내지 않고 오히려 활용해서 자연스러운 산책로, 쉼터 등을 만들어낸 거죠. 도시의 역사와 정체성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도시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탄생시킨 거죠. 이렇게 만든 게 매년 1,000만 명의 방문객을 모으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이 바로 뉴욕의 하이라인입니다. 매년 인구가 2만 명씩 줄어드는 부산, 청년층 10명 중 7명이 수도권으로 떠나는 현실. 그 흐름을 멈추려면 도시의 판을 새로 짜야겠죠. 일단 눈물부터 닦고. 그리고 그 중심에 부산의 마지막 남은 금싸라기 땅, 부산철도 기지창이 있습니다. 부디 청년들에게 일자리와 주거 공간을 충분히 제공하고 동시에 부산의 역사도 조망할 수 있는 미래 공간으로 재탄생되기를 바라며 이상 햄고의 연구를 마치겠습니다.